다들 이때까지 뭐 샀죠?
내가 나 이러고 있었어?
그 추첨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뽑아서 이게 발표하기 전에 뭔가 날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게 왔어요, 진짜. 그래서 그렇게 놀라지 않았어요. 그렇게 놀라지 않았어요.
제가 이번에 두 번째 무착륙 비행을 갔다 왔습니다. 스킨케어를 먼저 볼게요. 이거는 랩 시리즈입니다. 제 구매처는 동화면세점에서 샀고 400ml짜리인데 인터넷 최저가로 200ml가 한 3만원대에 살 수 있는데 이거는 용량도 2배고 아마 400ml는 면세에밖에 안 파는 것 같아요. 2배의 용량을 저렴한 가격에 산 거죠. 이거는 제가 실제로 쓰는 상품은 아니고 이제 오빠가 쓰는데 이게 빈통 아무튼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쓸 만큼 아마 남자들한테는 되게 좋은가 봐요. 그다음에 저는 재구매한 게 있는데 오리진스 진짜 애정하는 템입니다. 실제로 저번 면세점에 샀던 게 거의 반을 썼거든요. 그래서 또 동화면세점에서 막 보다가 할인을 엄청 하는 거예요. 저번보다 한 4,000원 정도 더 싸게 샀어요. 그래서 좀 쟁여두려고 이번 면세에서도 또 샀습니다. 이거는 오리진스 스팟 리무버. 이게 진짜 쬐깐한데 엄청 엄청 좋거든요. 이것도 막 여드름 난 자국에 짜고 그 위에 바르면 진짜 바로 다음날에 싹 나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여름이어서 선크림 종류를 찾아보다가 얘를 샀어요. 이거 아벤느 제품이고 얘도 할인을 엄청 하길래 그냥 샀어요. 근데 제가 얘를 살 때 이렇게 막 딱 사고 싶었다는 그게 딱 들었었는데 선크림이라서 적혀져 있고 옆에 이렇게 가로치고 여드름 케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무조건 국룰이죠. 여드름 케어 할 수 있는 제품이면 엄청 순할 거다. 저는 되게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서 순한 거 아니면 좀 잘 못 쓰거든요. 그래서 했습니다. 다음은 이거는 바비 브라운의 skin clarifying이라고 그렇게 엄청 유명한 상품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롯데면세점에서 1+1을 하더라고요. 얘는 국내가로 한 7만원? 하나에 7만원 정도인데 여드름 케어 할 때 좋은 성분인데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생각보다 바비 브라운이 스킨케어 라인이 엄청 잘 나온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샤넬 립을 샀습니다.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면세로 사면은, 면세에서 뭐 할인이나 이런 게 되는 건 아닌데 면세로 사면은 그래도 백화점 정상가보다는 싸니까 그래서 면세로 샀습니다. 색깔은 154번 말린 장미 색깔인데 제가 평소에도 약간 말린 장미 색을 좋아하는데 제가 저번에 샀던 립들이 되게 발색은 괜찮았는데 지속력이 너무 아쉬웠어요. 그다음에 제가 또 산 게 이게 사봉. 사봉이라고 이게 바디 스크럽계 에르메스인가 샤넬인가 뭐 그렇게 불리던데 이게 바디 스크럽인데 제가 이걸 알게 된 거는 그 유튜브를 보다가 누가 이거를 쓰고 진짜 신세계 경험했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 사봉이 카카오톡 막 선물하기 이런 거 엄청 많던데 되게 가격이 정가가 되게 비싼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면세를 갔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사봉은 롯데면세점 단독인 것 같아서 아마 롯데면세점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봉. 제가 또 구매한 게 너무 좋아, 향. 산타마리아 노벨라 타블리 왁스입니다. 이거 라벤더 향으로 샀고요. 지금 화장실에 방향제로 쓰려고 <laughs> 샀는데 이게 한 30불 정도고 백화점에서 예전에 친구 선물로 샀는데 그때를 생각하니 너무 저렴해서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엄청 저렴해서 샀어요. 인터넷으로 사실 때는 꼭 이렇게 바글바글 다 모아가지고 사면은 금액 허들도 넘고 그럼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이거는 궁금해서 또 샀어요. 시르트루동이라고 아마 이렇게 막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제가 신세계 본점에 갔는데 트루동 향초를 엄청 크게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 명품 브랜드 있는 본점 1층에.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향을 맡아봤는데 너무 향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거기 직원분들한테. 그랬더니 이게 향초 브랜드 중에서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향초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궁금해서 샀어요. <gasps> 너무 좋아. 지금 이게 향초 안에 있던 종이만 냄새를 맡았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좋다. 제가 산 향은 시리우스라는 향이고 이게 뭔가 향 설명이 되게 신기한데 시트러스 향 계열의 무화과 나무와 소나무가 있는 정원에 앉아있는 느낌이 든다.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짠! 이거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게 톰포드 로즈 프릭이라고 비교적 최근에 나온 톰포드 향수인데 백화점 정상가가 50ml가 한 33만원? 34만원? 이 정도인데 좀 비싸잖아요. 저는 한 20만원 중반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향수도 딥티크 오데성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되게 꽃향인데 얘는 진짜 처음에는 로즈 향이 좀 심하게 난다고 해야 되나? 딱 하다가 잔향으로 머스크가 싹 깔려요. 그래서 뭔가 잔향이 너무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되게 톰포드의 느낌이 팍 들어요. 관세를 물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품목들이. 향수 60ml 이하, 그리고 술 1리터 이하의 400불 이하 금액의 술, 그리고 담배 한 갑 정도는 관세를 물지 않기 때문에 좀 무조건 사야 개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판도라 반지를 오랜만에 샀어요. 근데 오랜만에 금액 허들 또 채울 겸 샀어요. 제가 산 거는 하트링 판도라 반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트가 쪼르르르르. 48호 샀습니다. 근데 딱 제 여기 사이즈에 딱 맞네요. 너무 예뻐. 지금부터 제가 좀 약간 생활 제품? 뭐 면세로 이런 걸 다 사? 라고 하는 것들 좀 보여드리려고요. 면세로 신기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첫 번째, 칫솔을 샀어요. 칫솔이 예뻐요. 예뻐서 샀어요. 이유는 없어요. 다른 이유는. 칫솔 바꿀 때가 돼서 칫솔을 샀습니다. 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카카오 만세. 이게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좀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도시락통을 샀어요. 이렇게 생겼고 너무 좋은 게 여기 숟가락이랑 젓가락이 있는데 숟가락이 미쳤어요. 이렇게 쓰면 숟가락, 이렇게 쓰면 칼. 이렇게. 면세로는 외국 화장품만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런 카카오가 개꿀입니다. 카카오 사실 진짜 할인 잘 안 되잖아요. 제주도 갔다 올 때 제주 카카오 가면은 그렇게 싼지 잘 모르겠어요. 네, 공홈에서 보니까 한 16,000원인데 제가 뭐 다 할인 쿠폰 먹이고 먹이고 먹여서 8,000원 주고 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반값 주고 산 것 같네요. 너무 예뻐. 내일부터 다이어트. 이것도 카카오. 근데 제가 오늘 봤는데 저 오늘 회사분들 되게 많이 만났거든요. 근데 다들 조르디 엄청 많이 사더라고요. 요즘 대세는 이제 이 라이언이 아니라 춘식이 아니면 조르디인 것 같아요. 이거는 칫솔 살균기예요. 칫솔 살균기. 회사에 두려고. 칫솔 소중하니까. 새로 산 칫솔과 함께 둘 거야. 이거는 또 한 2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인터넷에 보니까. 근데 얼마 주고 샀냐면 거의 10,000원대로 주고 샀어요. 10,000원 초반대 주고 샀어요. 은근히 면세로 카카오 사면은 엄청 싸다는 거. 제가 엄청 잘 때 예민해요. 예민해서 베개 같은 거 엄청 많이 사서 써봤거든요. 막 가누다 이런 것도 사고, 가누다 진짜 비싸요. 베개 하나에 20만 원? 20만 원 정도인데 예전에 그것도 면세로 한번 사서 써봤는데 잘 안 맞더라고요.
이거는 바디럽이라고 바디럽에서 나오는 마약 기절 베개래요. 한번 막 SNS 이런 거 보다가 궁금해서 사봤어요. 아무튼 요거 때문에 오늘 부피가 좀 커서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사오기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셀린느 이거는 관제를 혹독히 밀고 왔는데 짠! 짜자잔! 너무 예쁘죠? 제가 평소에 엄청 뭐 물건을 되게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수납력이 낭낭한 이런 가방이 필요했는데 큰맘 먹고 샀습니다. 큰맘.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구매를 했네요.
두 가지 플로럴 계열 향수가 있는데 라튤립은 좀 뭔가 우디랑 뭐 이런 게 섞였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only flower 계열의 그것만 들어가가지고 아주 꽃향기가 진동을 하고요.
어, 어머, 어머.
들판 한가운데 야생꽃이 피어있는 이런 거 여러분 팁을 드리자면 <laughs> 집에서 이런 두루마리 휴지 가져와서 <laughs> 아니요.
아니죠. 그럼.
두루마리 휴지를 이 캡에다 씌우면 뚜껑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괜찮게 샀다 하는 거 추천해주세요.
조르디 쿠션. 아니야, 이거예요. 담배.
담배. 담배 뭐죠?
아, 이거 제 게 아니라요.
담배.
이런 거 버릴 때 귀엽죠?
우와.
귀엽죠? 와, 이거 이쁘다.
이번에는 가짓수보다는 딱 질을 중요시 여기셨네요.
네. 선택과 집중. 없습니다, 이제.